여긴 디아블로가 인정한 소환시 협곡동이다. 란제리가 일을 마치고 집에 가는 중이었다.
집 가서 디즈니플러스 봐야지.
응? 용사님, 일어나세요.
어? 여긴 어딘가요?
반갑습니다, 용사님. 전 당신을 소환한 벌렐리아라고 합니다.
저를 왜 소환하셨죠?
저희들이 숭배하는 오피찌찌의 예언에 따르면 현재 1tier인 당신이 세계의 멸망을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멸망의 상어, 레넥톤이 이미 북쪽 마을을 파괴했습니다. 이젠 남쪽 마을까지 파괴합니다. 도와주세요.
좋아요. 같이 막아보죠. 저희가 잡았어요.
어림도 없다. 앙! 앙!
그렇게 세계는 멸망했다.